네, 안녕하세요. 제임스입니다. 제가 있는 이곳 청주 예술의 전당이고요. 바로 이곳에서 청주문화원 주최로요, 제이십칠 회 전국 단재 서예 대전이 유월 이십구일 일요일까지 펼쳐집니다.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. 네, 우리 청주의 대표 인물이시죠. 네, 그분의 정신을 기리고 계승하는 제이십칠 회 전국 단재 서예대전 많이들 오셔가지고요. 정말 멋진 작품 감상하시면서 미래를 설계하면 좋겠습니다. 이상 제임스였습니다. 아리오스.